그런 거 돌리지 말고 서핑이나 배우러 온나 임마.
저 사람처럼 타려면 얼마나 타야 돼요?
하나씩 하나씩 저봐 한번.
오, 까비.
뭐?
니 한국 사람들하고 살 수 있을 것 같니? 필승 한국 사람이라 일 없지만 니는 아이 된다.
처음에 막 파도 잡겠다고 안간힘을 쓰면서 타는데 그냥 가만히 보니까 길이 보이더라.
너 잘 타?
야, 나 김수야.
재밌네.
한 번만 더 파도를 타게 해주세요.